장전! 고정 완료! 맞췄어요! 장전 관통했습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장전! 표적을 추적합니다. 적을 맞췄습니다. 장전! 관통했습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장전했어요. 장전! 장전 완료! 교전 허가 바랍니다. 장전! 적을 맞췄습니다.
들켰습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장전!
장전 끝! 위치를 들켰습니다.
튕겼어요.
고정 완료! 장전! 도탄되었습니다. 목표를 놓쳤어요. 장전 끝! 장전! 교전 허가 바랍니다. 관통했습니다. 들켰습니다. 장전! 고정 해제. 고정 완료! 적을 맞췄습니다. 궤도가 손상되었습니다. 장전했습니다.
장전 완료. 멋지게 격파했어요. 장전. 적을 맞췄습니다. 들켰습니다. 장전!